기적이야. 아유, 아유,
와. 와.
아유, 힘들어. 어떡해. 이거 가는 거 봐. 세상에나. 야, 씨.
와.
알지? 어이, 야. 간식이 좋긴 좋아. 근데 이쪽으로 가면 안 되겠네. 응.
수고했어. 이제 꺼내서 더 줄게. 여기 있네. 짜장면 거.
간식 먹으려고 세상에 다리가 불편한데 나왔어요. 예. 아, 다리 힘이 이쪽. 어, 어.
왜 건드려야 있지? 그지? 또 돌려면 힘들어 죽겠는데. 이씨.
이제 왼쪽 다리에 하나만 힘을 주고 세 다리가 다 힘이 없더만 보니까. 봐, 오른쪽 다리도 맞아 힘이 없고. 싼다. 옳지. 아이고 힘들어. 아, 잘했어. 나리 아주 잘했어. 그래.
그러면 아, 이것도 안 해줘도 되네.
어? 자, 아래 다리가 말을 안 들으니 네가 계속. 오. 밖에 나오니까 기분 좋아? 기분 좋아? 아니야? 저리 가자. 한 바퀴 돌자. 나리 한 바퀴 돌자. 아니, 한 바퀴 돌자. 아니, 한 바퀴 돌아요. 아이고. 아이? <laughs> 어? 빨리 가자고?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나가자. 나가자. 이렇게 집으로 가자, 나리. <laughs> 우리 집에 다 왔네. 기다려, 기다려. 아유, 기다려봐. 그래도 여기도 좋네. 집 앞에서 있어. 집 앞이 더 좋다. 그치? 응? 아니, 집 앞이 더 좋아. 아이고, 못 가. 아이고, 힘들어.
아휴, 어떡해. 이제 못 걸어서. 응? 걷는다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아줄게. 걷지 마. 우리 좀 쉬었다 들어가자. 그래. 응? 다 와도 들어올 수가 없지? 네, 어떡하나. 응? 안아줄게. 안아줄게. 걱정하지 마. 아유, 갔다 와서 힘들어서 어떡하나. 음, 응? 아휴, 걸어갈 수 있겠어요? 응? 그러니까 그냥 벽에 붙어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고. 어떡할 거야? 응? 간식 주세요. 그래. 간식, 간식, 간식. 간식 달라래. 아빠한테 가서 간식 주세요. 그래. 응? 나리가 못 가니까 아빠가 와야지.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, 간식 얻어 먹으려고 그냥. 아직은 정신은 그래도 있어. 괜찮아. 몸이 말을 안 들어서 지금 마음대로 안 돼서 그렇지.
아, 아파, 아파.
<laughs> 그래도 그 와중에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나리 기분 좋네. 아이고, 기분 좋아요. 그래. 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근데 어디 가려고? 일어섰어 이제. 아유. 음, 음, 음. 어머, 얘 좀 봐, 얘 좀 봐. 먹는 거 봐. 어? 너무 웃기지 않아? 아니, 집 앞 여기 어쩜 좋아. 자기 밥은 여기 있는데 안 먹고. 이거 밥 그대로 있는데 하나도 안 먹고 지금. 너 진짜 웃긴다. 어? 아리. 먹는 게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도와줄게. 자, 도와줄게. 자. 그새 또 안 먹어. <laughs> 안 먹어.
안 먹었어?
아니, 뭐 조금 먹더니 끝났어? 다 먹었어? 왜 너 아빠는 쳐다봐? 아니래. 아빠는 그렇게 먹더니 또. 그 말이 맞네. 어? 카메라 들이대면은 <laughs> 안 먹어지는 거야. 나리 거기서 쉬하니? 기저귀 차서 괜찮다. 그래. 어? 배고팠어?
안 돼. 아이고, 그래, 그렇게라도 먹어라. 아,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먹는 거야. 옳지. 왜 기대서 먹느냐고 다 먹었어? 아이고, 깨끗하게 다 먹었네, 그래도? 응? 좀 더 줘야 되나? 더 줄까? 나, 나 손에 다 묻었네, 그냥. 꽃 냄새 맡아봐. 흙 냄새 난다. 아이고, 이쁘네. 그지? 나리는 관심도 없는데? 아빠가 꽃 심고 있어요. 그래. 아이고, 얘. 야, 알았어, 알았어. 나리 오렌지 먹, 오렌지. 어, 시원하지? 맛있어? 자, 오렌지 잘라놓은 거. 응. 아이고야. 음, 이거 잘 먹네. 아이고, 졸려라. 아이고, 졸려라. 아휴, 너무 졸려워요. 나리 코 자자. 아이고, 졸려워.